이번 연식 변경을 한 그랜저 하이브리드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이 차량은 국내 플래그십 세단 중 가장 대중적인 모델이죠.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알아보고 이번에 들어가는 특별한 추가 할인 혜택에 대해서도 소개해드릴게요. 이번에 바뀐 이십오 년형은 기존 오너들의 선호 사양을 적극적으로 반영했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가격 인상을 최소화됐다는 게 특징이죠. 동급 모델들과 견주었을 때도 뛰어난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번 모델의 여러가지 개선사항과 더불어 신규 기능들이 추가되었는데요. 차로 유지보조 투, 스티어링 휠 그립 감지 시스템이 전 트림 기본화되었고 전자식 변속 칼럼에 진동 경호 기능이 추가되었어요. 캘리그래피 트림에는 블랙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추가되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신규 패턴 나파 가죽 시트가 기본 적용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그랜저 하이브리드의 가격은 사천이백육십칠에서 오천삼백삼십이만 원으로 다양하게 책정되었는데요. 연식 변경으로 프리미엄, 익스클루시브 트림은 이십오만 원 인상, 캘리그래피는 팔십삼만 원으로 그보다 높게 인상된 모습을 볼 수 있죠. 여기서 주목할 만한 부분이 캘리그래피 트림인데요. 추가된 헤드업 디스플레이만 해도 구십구만 원이고 여기에 나파 가죽 시트 등의 사양이 들어갔는데도 팔십삼만 원만 오른 셈입니다. 옵션이 추가되면서 상품성은 높아졌는데 실질적인 가격 부담은 줄어든 거죠. 진짜로 부담이 줄어들었을까요? 캘리그래피를 사십팔 개월에 나누어 구매했을 때 실구매가를 계산해 볼게요. 기본가에 필요한 최소한의 옵션만 추가해 할부로 계산해보면 매달 약 백이십일만 원의 고정 지출이 발생하고 기타 부대 비용은 별도로 부담해야 합니다. 이로 인해 예상 예산이 더 높아질 수밖에 없죠. 게다가 하이브리드는 일반 내연기관차보다 시스템이 더 복잡하고 배터리 교체나 수리비 등의 부담이 크기 때문에 초기 비용이 더 들고 유지 비용도 만만치 않아요. 그렇다면 신차를 구입하는 방식도 신중하게 선택해야겠죠? 일시불로 구입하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할부나 임대를 선택하는데 할부 방식은 고정 지출 외에도 이전 등록비와 같은 추가 비용이 많아 경제적인 부담이 될 수 있는데요. 이런 점들을 고려했을 때 차값 전체를 부담하고 이전 등록비, 관리, 수리, 감가 손해까지 모두 떠안는 것보다는 신차를 임대, 특판 세일로 저렴하게 출고한 후 자유롭게 장기간 이용하는 방식이 더 경제적이고 가성비가 높을 수 있습니다. 이용기간을 최소 삼십육 개월 이상 잡고 탈 분들은 매월 이십 퍼센트 넘는 금액을 절약할 수 있는 자유반납 요금제를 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육십 개월 임차 계약을 통해 월 납입금을 이십이 퍼센트 정도 낮춘 후 삼십육 개월 이용하고 중간에 반납하더라도 위약금을 따로 물지 않아요. 더 알뜰한 비용으로 간편한 차량 교체도 가능하고 시장 흐름에 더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죠. 나중에 중고시세 감가 문제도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고요. 운전사고로 인해 수리를 해야 할 때도 보험료 할증이 없고 부품값 부담도 줄어듭니다. 국산차 기준으로 자기부담 삼십만 원만 내면 그 외 비용은 모두 면책돼요. 사고 이력 걱정도 보험비 인상 걱정도 없죠. 관심 있는 분은 이번 봄에 진행되는 봄 프로모션도 알아보시면 좋은데요. 삼월 계약 고객 대상으로 첫 달 렌트료 삼십 퍼센트 즉시 할인해드리고 있어요. 부담 없이 새 차로 새 출발하세요. 전 고객 대상 전원 썬팅 블랙박스, 코일매트, 주유상품권 이십만 원 증정도 챙겨드리고 있어요.
유연한 그랜저 하이브리드 견적을 받아보고 싶다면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 문의해주세요. 견적 요청해주시면 평균 칠 일 즉시 출고 보장과 백만 원 상당의 패키지, 사업자 전용 추가 혜택도 준비되어 있으니 받아가셨으면 좋겠네요. 다른 곳과 다르게 수수료 거품은 빼고 합리적인 실 견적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좋은 기회에 물량 선점하시고 그랜저 하이브리드 가격에 대한 부담을 줄여서 더 알찬 조건으로 이용해보시는 것 어떨까요? 직접 찍은 출고차 영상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